誰だ？お前は誰だ？
俺は俺だ。
오다가 의도한 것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카이도가 루피와 싸우면서 이질감을 느꼈을 때의 이 대화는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해석은 원피스를 보는 방향을 아주 크게 가르죠. 그 해석이란 원피스 세계관에 신이 존재하는지 아니면 존재하지 않는지를 논하는 것입니다. 먼저 신은 존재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출애굽기 3장 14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노아의 방주, 소돔과 고모라, 보배로운 나무 아담과 태양의 나무 이브처럼 성경에서 많은 것을 차용해온 원피스가 신이 인간의 앞에 나타나 자신의 존재를 표현할 때 나는 나다 라고 말한 것을 인용하여 루피가 그 대사를 하게 함으로써 태양신 니카의 전설대로 원피스의 세계를 구원할 메시아로 보여지게 할 의도였다고 해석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과는 반대로 신은 없다의 관점에서 본다면 에그헤드의 베가펑크와 보니, 엘바프의 전사들, 그리고 오로성까지 태양신 니카의 전설을 아는 모든 자들이 루피의 모습을 보고 태양신 니카를 떠올릴 때 루피는 그게 누군지 관심도 없고 자신은 그것과 관련이 없다고 꾸준히 말하는 현 상황을 보면 루피는 그저 있는 그대로 누군가를 구원하는 존재가 아닌 나 자신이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해석을 할 수 있게 하는 이유는 자유를 사랑하고 해적왕이 되고 싶어하는 루피와 루피를 해적이 아니라 세계를 구원할 태양신 니카로 보고 있는 다른 이들의 시선의 간극에서 옵니다. 고작 이 대사 하나로 너무 과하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던질 수 있지만 이것은 원피스의 큰 흐름입니다. 왜냐하면 신이라고 불리는 천룡인의 등장과 와노쿠니에서 태양신 니카가 등장하며 신이라는 단어가 굵직굵직하게 등장했기에 언젠가는 크게 화두가 되겠다라는 예상이 되기도 했지만 엘바프에 등장한 세계신화에는 신이라는 단어가 4번이나 등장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이제는 신이라는 것을 원피스에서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꾸준히 강하게 주장해온 것은 하늘섬에 모든 것이 담겨있다는 것인데요. 그 에피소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꿈을 쫓는다는 것은 바보 같은 것이 아니라 낭만이자 로망이다. 그리고 그 끝엔 반드시 꿈이 존재한다. 못다한 의지는 그 마음이 간절하다면 시대를 거슬러 후손을 통해서라도 이어진다.
라는 것들인데요. 여기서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신은 존재하는가?
이것입니다. 선조들을 존경하는 샨도라의 전사들은 죽어나가는 사람들을 보고 신의 저주라며 죄도 없는 소녀를 산제물로 바치고 기도하였습니다. 하지만 탐험가인 몽블랑 노랜드는 이것은 신의 저주가 아니라 고칠 수 있는 병이라 말했고 그들이 신이라 부르는 것에 목을 베며 뱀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이들은 신이 정말 존재하는 것인가에 대해 논쟁을 했었죠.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되었는지 기억하시나요? 신을 믿었던 카르가라는 자신이 신이라 불렀던 뱀의 목을 베어버리며 마을을 구하게 됩니다. 후일에도 카르가라는 자신이 신이라 부르던 것을 뱀이라 부르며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죠. 그리고 하늘섬의 신이라 불리던 간폴은
人の生きるこの世界に神などというものはおらん。
신의 의문을 품습니다. 이것을 근거로 하여 작가의 생각이 바뀌지 않았다고 한다면 루피가 카이도에게 말한 나는 나다라는 대사는 내가 그저 다른 누군가가 아닌, 즉 조이보이가 아닌 몽키디 루피인 나 자신을 뜻하며 자신은 메시아 같은 존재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에 힘이 실리게 되는 셈입니다.
俺だ。俺が誰か。モンキー・D・ルフィ。お前を超えて海賊王になる男だ。
그렇다면 지금부터 앞에서 말씀드린 라는 것들을 토대로 이 벽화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신은 없다.
먼저 이 그림은 하나의 그림처럼 보이지만 1세계, 2세계, 3세계로 나누었듯 그림도 3등분으로 나뉜 것처럼 보여집니다. 1세계와 첫 번째 파트를 보겠습니다. 1세계를 보면 800년에서 900년 전 정도를 묘사한 그림치고는 고도로 발달한 건물과 공장들이 보입니다. 참으로 이질적이죠. 하지만 이것은 베가펑크의 말대로 천재 과학자 베가펑크의 몇백 년은 앞서 나간 과학력조차도 따라가지 못한 초고도로 발달한 문명이 900년 전에 실제로 존재했었다는 것을 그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 베가펑크마저 완벽하게 재현하지 못한 마더플레임의 완성체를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섬 하나를 통째로 날려버리는 고대병기를 만드는 고도화된 기술력을 가진 왕국이 말이죠. 이 그림의 해석을 토대로 1세계 첫 문장을 보겠습니다.
1세계 대지의 불결이 일고.
이 부분을 보면 말이죠. 시작부터가 좀 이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앞에 분명히 생략된 것이 있을 것이라고 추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차별받는 종족 중에 유일하게 신이라고 불리었으며 천룡인이 신고만 해도 1억을 준다며 눈에 불을 켜고 찾는 루나리아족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주 높은 확률로 말이죠. 1세계 벽화 영역을 보면 달로 올라가는 것인지 달에서 내려오는 것인지 의문인 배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떠오른 건 유일하게 달의 이야기를 다룬 방주 맥심을 타고 달로 날아간 이야기를 다루었던 에넬의 표지연재입니다. 저는 이전에 루나리아족이 세계정부의 탄압을 피해 달로 도망쳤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이번엔 반대로 표지연재의 벽화의 제목들을 직관적으로 해석하여 루나리아족이 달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때의 생각은 틀렸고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맞을 확률이 95% 이상입니다. 표지연재의 벽화의 제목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태고에 살았던 날개를 가진 달사람들. 달의 도시 비르카. 자원 부족으로 푸른 별로 가다.
이 제목만 보고 직관적으로 해석하면 이 배는 달에서 내려오고 있는 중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에 타고 있는 것은 아마 루나리아족의 확률이 높겠죠. 왜냐하면 현재 원피스 세계관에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괴물이라는 설정을 가진 종족은 루나리아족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우주에서도 살 수 있는 종족이 루나리아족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들은 태고에서부터 살아있던 날개 달린 종족이었고, 이들이 푸른 별, 즉 지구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대지의 불결이 일었다
라고 표현했을 것이라 봅니다. 그 이유는 루나리아족이 등에서 발화를 하는 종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지구에 도착한 것을 기점으로 800년 전과 900년 전의 시대에 엄청난 문명 발달이 이루어졌을 확률이 너무너무 높습니다. 왜냐하면 달의 도시 비르카에는 900년 전에 인류가 상상할 수도 없던 동력만 부여한다면 의지를 가질 수 있는 로봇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기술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즉 루나리아족이 푸른별에 도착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인류에 불이라는 에너지의 정수와 엄청난 기술 발전을 주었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마치 불의 탄생이 인류 문명의 원동력이자 전환점으로 불리는 현세계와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프로메테우스 신이 아무것도 없는 인류의 불을 가져다 준 것이 인간 문명의 발전과 지식의 발달, 기술의 씨앗이 되며 인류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준 것처럼 말이죠. 이 주장의 근거로 벽화에 그려진 고도로 발달된 문명에서 인간들이 무언가를 옮기며 작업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루나리아족이 지구로 와서 인간들에게 주었던 이 빛나는 것이 불의 힘과 문명 발전과 고도화된 기술력을 상징한다면 이는 루나리아족이 왔을 것으로 추측되는 달에서도 관찰이 됩니다. 그리고 달에서 로봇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기술력을 묘사한 레일의 그림이 지구 역사의 1세계에도 그려져 있죠. 즉 원피스 세계관 인류 문명의 시작은 에너지 그 자체인 불을 몸에서 뿜어내고 달에서부터 동력과 인조인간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기술력을 가진 루나리아족이라는 뜻입니다. 900년 전의 인류에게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을 테고 루나리아족이 가져다준 이러한 변화들은 인류에게 정말 신처럼 보였기에 루나리아 종족은 천룡인이 살기 이전에 레드라인에 살면서 신이라고 불렸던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또 하나의 근거는 다음 대사에 담겨있죠.
マリージョアにおわしますのは、えらいえらい天竜人よい。
いや、俺が言ってんのは、そのずっと昔の話だ。マリージョなんかがなかったその前よ。あの上には神の国があったらしいぜ。昔々、赤い壁のその上に。
많이 잊고 계시는 포인트인데 천룡인들은 그냥 신이 아닙니다. 정말 창조주로 세계에서 모셔지고 있죠. 즉 루나리아족의 불과 기술로 인류 문명이 발달했다는 주장이 정말 맞다면 루나리아족의 존재야말로 이 세계의 창조주라고 불리는 천룡인의 정당성과 명분을 싸그리 부정하는 것이 되니 천룡인과 세계정부가 루나리아족에 그토록 발작하는 이유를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은혜도 모르는 인간들이 자신들의 문명의 발전을 이루어준 루나리아족을 배신하고 그들을 레드라인에서 쫓아내어 그곳에 마리조아를 세웠다는 이야기로 이어질 텐데요. 아니나 다를까 1세계의 다음 문장부터가 이 내용입니다.
사람은 욕망에 굴복하여 금단의 태양에 손을 대었다.
욕망에 가득 찬 인간이 루나리아족을 배신했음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부분도 벽화에 묘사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루나리아족이 갇혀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고 그 위에 왕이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것은 마치 베가펑크가 사랑하는 인류를 위해 무한한 에너지를 제공하고자 마더플레임을 만들었지만 욕망의 상징인 요크가 인공태양인 마더플레임에 손을 대어 그것이 세계를 불태우는 고대병기의 동력원이 된 것처럼 900년 전에도 어떠한 욕망의 인간들이 루나리아족이 금지한 고도화된 기술력에 손을 대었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공백의 100년에 만들어졌던 것인 베가펑크가 900년 전에 동력을 재현하려 했지만 흉내내기만 가능했다던 인공태양 같은 무한한 에너지의 동력원이겠죠. 그리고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노예들이 빌자 태양의 신이 나타났다.
여기서 문장이 생략된 것이 느껴지시죠? 생략된 것은 아마 노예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라는 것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는 이미 언급되었기 때문이죠. 900년 전은 노예 시대였다고 말입니다. 즉, 이 문장은 욕망에 사로잡힌 인간들이 금단의 에너지에 손을 대었고 그 기술력으로 노예의 시대를 열었으며 노예들은 고뇌에서 해방해달라고 빌었더니 태양의 신이 나타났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벽화를 신이 없다는 전제하에 이야기를 해야 하니 신이 아니라 구원자가 왔다, 즉 태양신 니카의 다른 이명인 해방의 전사가 왔다라고 해석하겠습니다. 그래도 왜 이 벽화에는 신이라는 단어를 썼을까라는 의문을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때는 900년 전의 노예시대였기 때문에 노예일 뿐이었던 세상을 모르는 무지몽매한 자들은 자신들을 구해주는 그저 인간일 뿐인 전사가 신으로 보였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선조들의 의지를 담은 포네그리프를 지키는 샨도라의 전사들이 역병을 저주라 불렀고 뱀을 신이라 불렀기 때문이죠. 이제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면
땅의 신이 노하여 어파의 뱀과 함께 세계를 죽음과 어둠으로 뒤덮었다.
이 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이 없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땅의 신은 노예들을 부리던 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근거는 900년 전에는 이미 왕정이 있었고 그들이 얼마나 잔혹했는지 나와 있기 때문이죠. 즉 착취당하기만 할 뿐인 노예들의 눈에 왕은 땅의 신으로 보였을 것이란 뜻이죠. 이것도 이미 전례가 있습니다. 철룡이는 인간임에도 신이라 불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파의 뱀이라는 단어를 보면 인간조차도 신으로 보던 무지몽매한 노예들은 이런 고대병기의 불기둥들을 고도화된 기술이 아니라 어파의 뱀이라고 표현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즉 정리하면 이 왕은 노예들이 자유를 바라며 해방의 전사를 부른 것에 분노하여 고도화된 기술력, 즉 고대병기 같은 것으로 세상을 지배했다는 것을 암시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세계의 마지막 문장.
그들은 더 이상 만날 수 없으리라.
이 문장을 통해 그 시대의 노예들에게 땅의 신이라고 보여졌던 어떤 왕의 승리로 태양의 신이라고 보여졌던 해방의 전사, 즉 조이보이가 패배했고 노예들은 다시는 해방의 전사를 만날 수 없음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1세계 해석을 정리하겠습니다.
달에 살던 루나리아족은 자원 부족으로 푸른별의 나라와 레드라인에 정착하였다. 그들의 등에서 발화하는 불로 인하여 대지는 불결이 인 것처럼 보였다. 발화하는 종족인 그들은 인간들에게 불을 나누어주고 초고도화된 기술을 나누어 주었다. 그렇게 인류는 문명의 발전을 이루었다. 하지만 인간이 욕망에 사로잡혀 금단의 에너지에 손을 대었고 그 엄청난 힘으로 인해 노예의 시대가 열렸다. 노예들은 자신들을 웃게 만들어주고 고뇌에서 해방해달라고 기도하던 어느 날 해방의 전사가 나타났다. 왕은 분노하여 그 금단의 에너지로 세계를 죽음과 어둠으로 지배했다. 해방의 전사는 패배하였다. 이제 노예들과 해방의 전사는 다시는 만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 세계입니다. 제가 늘 궁금하던 게 있었습니다. 원피스가 결말을 향해 가는데 굳이 왜 900년 전의 전쟁에서 현재까지의 타임라인 속에 하나의 사건을 더 넣었을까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의문은 이번에 등장한 이 세계의 설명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200년 전에는 분명히 어떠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건이 뭔지는 모르나 그 어떠한 사건으로 인한 결과가 존재하기 때문에 추측할 수 있죠. 200년 전엔 천룡인에게 노예로서 부려지고 인간들에게 혐오의 대상이었던 어인족이 세계정부에 가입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이보이의 동료인 에메트가 갑자기 움직이면서 마리조아를 덮쳤던 사건도 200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200년 전에 노예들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어인족의 세계정부 가입이 이루어졌고 900년 전에 노예들의 해방을 위해 싸웠던 조이보이의 동료가 그 시기인 200년 전에 움직여서 마리조아를 공격했다면 200년 전에 분명 노예들이 자유로 나아가는 데에 도움이 되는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추측이라면 이 세계의 첫 문장이 해석 가능합니다.
반달의 사람은 꿈을 꾸었다. 달의 사람도 꿈을 꾸었다.
여기서 반달의 사람들은 D의 일족을 상징하는 것일 확률이 98%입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제가 어린 시절 문장 표현이 너무 기억에 남아 의미도 모른 채 외우던 하늘섬 어떤 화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 화의 내용은 선조들의 의지를 이어 포네그리프를 지키던 전사인 카르가라와 그의 친구인 노랜드가 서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 채 죽기 직전까지도 서로를 걱정하고 그리워하며 언젠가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하던 화입니다. 그 화의 제목은
반쪽 달이 구름에 숨은 것처럼 만나기가 어렵구나.
이것입니다. 이 제목의 반쪽달이 카르가라, 즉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 사람을 상징하고 이 세계의 신화에 반쪽달의 표현이 나오는 것을 통해 본다면 이 세계의 반쪽달은 1세계에서 해방의 전사가 패배하고 세상이 어둠으로 뒤덮였을지라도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 사람들이 존재했고 그들이 꿈을 꾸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 사람들을 반쪽달의 사람이라고 표현했다고 한다면 왕을 땅의 신이라 부르고 해방의 전사를 태양의 신이라 부르며 불기둥을 어파의 뱀이라고 부르면서 모든 것을 자연과 연결짓는 무지몽매한 노예들의 눈에 알파벳 D가 반쪽 달처럼 보였을 수도 있기에 반달의 사람들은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 사람들 중에서도 두각을 내는 D의 일족이라고 해석해볼 수 있습니다. 달의 사람들은 1세계에서 욕망에 가득 찬 인간들에게 배신당한 루나리아족일 것입니다. 그리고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 반달의 사람들인 D의 일족과 달의 사람들인 루나리아족은 꿈을 꾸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그 꿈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그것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D의 일족은 운명적으로 선조들의 의지를 이어 어딘가에선 신의 천적이라고도 불리고 루나리아족은 노예들을 구해주고 웃게 해주는 조이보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즉 그들의 꿈이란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자 노예의 시대를 열고 세계를 멸망시키는 이들에게 대항한 선조들의 의지를 이어 자유를 되찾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 꿈을 위해 그저 조이보이를 기다리며 구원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노예제도와 인신매매가 사라지고 200년 전의 어인섬의 세계정부 가맹과 에메트의 마리조아 공격을 통해서 말이죠. 하지만 그것은 일부일 뿐 암흑시대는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엘바프의 정부에서 세계는 두 번째 멸망을 맞았다고 이야기했으며 다음 구절들에서 이들의 패배가 예상되는 내용이 이어지기 때문이죠.
사람은 태양을 죽이고 신이 되었다.
여기서 사람은 1세계에 등장했던 욕망에 굴복한 그냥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에서 태양은 1세계와는 다르게 태양의 신을 죽였다가 아니라 태양을 죽였다입니다. 태양의 신은 1세계에서 이미 패배하여 죽은 걸로 유추되고 원피스에서 태양은 자유와 해방을 의미하니 욕망에 굴복하여 군단의 에너지에 손을 대어 세상을 어둠으로 뒤덮었던 사람은 자유를 억압하고 신이 되었다는 것일 수도 있지만 또 한 번 해방의 전사를 패배시켰을 수도 있습니다. 즉 조이보이와 루피 사이에 또 다른 해방의 전사가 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지요. 그 이유는 세계의 변환점마다 태양신 니카가 존재했다는 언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가능성이 높지 않은 이야기지만 무엇이 되었든 또 한 번 태양을 죽인 그 사람은 곧 메로나 임이 되겠죠. 그 근거는 그냥 딱 봐도라고 말해도 되긴 하지만 가운데의 나무 때문입니다. 가운데의 나무는 엘바프의 거대한 나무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세계의 신화를 담은 벽화입니다. 그렇기에 그에 걸맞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그런 의미를 가진 상징적인 나무가 존재합니다. 바로 레드라인 정중앙의 1만 미터 아래에 있기에 어둡고 빛이 안 들어야 정상인 어인섬에 뿌리를 내려 태양의 빛을 전달해주는 신비한 나무, 태양의 나무 이브이죠. 즉 이 나무는 태양의 나무로 볼 수 있고, 태양의 나무 이브는 레드라인 정중앙이자 세계의 정중앙에 뿌리내리고 있기에 레드라인 정중앙 마리조아의 최정상에 앉아있는 네로나임은 이 나무 꼭대기에 있는 괴물로 생각이 가능해집니다. 여기까지 이 세계를 중간 정리해보겠습니다.
반달의 뒤에 일족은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다는 꿈을 꾸었고, 달의 민족인 루나리아족은 조이보이가 돌아올 것이라는 꿈을 꾸었다. 하지만 금단의 기술력에 손을 대었던 인간은 그 엄청난 에너지로 자유를 억압하고 스스로 신의 자리에 앉았다.
그리고 여기서 다음 문장이 이상하지만 신이 없다는 전제하에 본다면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바다의 신은 거칠게 날뛰었다.
이것은 이미 설명이 되었습니다. 이무가 고대병기를 사용하여 루루시아 섬을 가라앉혔을 때 세계 모든 바다에 해수면이 상승했고, 베가펑크도 과거에 수차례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이죠. 즉 과거에 무지몽매한 노예들 눈에는 네로나 이미 자유를 탄압하기 위해 수차례 사용한 고대병기에 해수면 상승 같은 부작용이 바다의 신이 날뛰는 걸로 보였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만날 수 없으리라. 허무의 숨결이 맴돈다.
이 문장은 세계가 가라앉을 정도의 병기 사용으로 자유탄압이 계속되었기에 다시 한번 해방의 전사를 만날 수 없다고 좌절하며 허무만이 남았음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즉 희망마저 사라진 잿더미의 시대가 된 것이죠. 그런데 뜬금없이 신이 나타납니다.
숲의 신은 악마를 보냈다.
저는 이것이 또 한 번 잿더미가 된 세계의 희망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시는 해방의 전사를 만날 수 없다고 좌절하는 이들 앞에 희망이 될 수 있는 것이 있으니까요. 바로 해방의 전사 조이보이의 의지가 담긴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 즉 악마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논리적 오류가 생깁니다. 저는 신이 없다는 것을 전제로 하여 이 벽화를 해석하고 있는데 사람의 의지가 전달되기도 하고 인간의 힘을 초월한 능력을 주는 열매라니, 이것은 신이 없다는 것에 반증이 될 테니까요. 하지만 당연히 근거가 존재합니다. 이 열매는 어떻게 태어났는가? 베가펑크는 악마의 열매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悪魔の実とは、
악마의 열매란 누군가가 바란 인간 진화의 가능성이다. 그렇게 되고 싶다. 이렇게 되고 싶다. 다방면에 걸친 인류의 미래가 바로 능력인 것이다.
神がいるかいないかなど考えるまでもない。
악마의 열매마저도 인간의 의지라고 말이죠. 즉 숲의 신이 보낸 악마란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니카의 악마의 열매이며, 그것은 인간들의 의지가 모여 만들어졌지만 무지몽매한 노예들 눈엔 그마저 숲의 신이 보낸 것으로 보였으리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태양은 전쟁의 불을 퍼뜨릴 뿐.
즉 자유라는 사상을 언급하면 보복이 따른다는 것으로 자유에 대한 무자비한 탄압은 계속되었다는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3세계는 사우로가 말한 그대로 현재의 시대입니다. 이것은 이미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죠.
혼돈에는 공백이 존재하고 꺼림칙한 잔그림자는 약속의 그날을 떠올린다.
1세계와 2세계에서 세계정부가 잔인하고 무자비한 탄압을 했으며 불리한 혼돈의 시대를 공백의 100년으로 만들었지만 이 와중에도 어떤 꺼림칙한 그림자들이 약속의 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꺼림칙한 그림자들이란 어인섬의 포네그리프에 사과의 말을 남기며 약속을 기다려달라는 조이보이의 의지, 그 말을 믿고 약속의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어인족과 노아의 방주, 그리고 800년이 지나 조이보이가 돌아올 때까지 개국할 준비가 되어 있겠다는 약속을 했던 와노쿠니. 어떠한 운명인지는 모르나 자신도 모르게 공백의 100년의 역사와 싸우고 있는 D의 운명을 지닌 사람들,
歴史の底でくすぶり続ける D の一族はいつどこに姿を現す。
그리고 D의 이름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역사의 의문을 품으며 싸워온 사람들, 역사에 탄압받아오며 조이보이를 기다리는 비참한 인생의 노예들까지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약속의 날을 기다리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조각난 달의 목소리를 들으니 태양의 신은 춤추고 웃으며 세계를 종말로 인도한다.
조각난 달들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역사와 선조와 자유를 위해 싸워왔던 인물들이 되겠죠. 그리고 그들의 기도에 따라 해방의 전사가 등장하고 또 한 번 세계가 가라앉을 정도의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즉 고대병기들까지 더한 핵전쟁 규모의 전쟁 말이죠. 이것들도 이미 본편에 나와 있습니다. 흰수염이 죽기 전 말했듯 세계가 휘말려드는 전쟁이 일어날 것이며, 베가펑크가 죽기 전 말했듯 고대병기들의 존재로 세계가 바다에 가라앉는 종말이 될 테지만,
태양은 회귀하고 새로운 아침이 온다.
태양, 즉 자유는 돌아오고 새로운 아침이 온다. 새로운 시대가 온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 그것은 1권의 제목인 로맨스 던 동토어는 모험시대로 해석될 테고, 1세계에
그들은 더 이상 만날 수 없으리라.
라는 구절과 2세계에
그들은 더 이상 만날 수 없으리라.
라는 구절이 반복되며 좌절하는 마음이 전해지는 것과는 달리 3세계의 마지막 구절에는 이렇게 적혀있죠.
그들은 분명히 만날 수 있으리라.
約束。
그리고 이것이 바로
ジョイボーイが帰ってきた。
이렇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3세계는 벽화도 아주 직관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태양이라는 자유를 손에 쥐고 있는 적에 대항한 태양의 문양을 지닌 해방의 전사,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머리에 불꽃과 날개를 지닌 루나리아족, 알라바스타와 하늘섬, 어인섬에 새겨진 마크를 깃발을 달고 있는 배, 어인족 리더의 상징인 삼지창을 지닌 긴 머리의 여자 인어, 여명을 기다리며 로드 포네그리프를 지켜온 밍크족, 그리고 엘바프의 전사인 거인족과 에메트의 모습을 하고 있는 로봇까지 있죠. 이 로봇은 아마도 루나리아족이 달에 두고 온 것으로 추정되는 수많은 로보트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며, 이 로봇은 에넬이 동력을 부여하여 움직이게 해두었기에 마지막 세계전쟁에 반드시 등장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소인족과 와노쿠니의 사무라이들까지 합심하여 원피스의 최종장은 지금까지 루피가 지나왔던 모든 에피소드의 친구들과 함께 싸우는 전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벽화의 해석을 끝내고 이 벽화의 이야기를 한 번에 정리하여 읽어드리겠습니다.
달에 살던 루나리아족은 자원 부족으로 푸른별에 날아와 레드라인에 정착하였다. 발화하는 종족인 그들은 인간들에게 부를 나누어주고 초고도화된 기술을 나누어 주었다. 그렇게 인류는 문명의 발전을 이루었다. 하지만 인간들은 욕망에 굴복하여 금단의 힘에 손을 대었다. 그들은 그것을 이용하여 노예의 시대를 열었다. 노예들은 자신들을 웃게 해달라고, 고난 속에서 해방해달라고 빌었다. 그러자 해방의 전사가 나타났다. 자신들의 노예를 해방하겠다는 전사의 등장에 화가 난 왕은 금단의 힘이 뿜어내는 불길로 해방의 전사를 패배시켰고 세상을 죽음과 어둠으로 뒤덮어 지배했다. 이제 노예들과 해방의 전사는 다시는 만날 수 없다. 하지만 해방의 전사가 패배하고 노예의 시대가 지속되더라도 지배자에게 맞서 싸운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 디의 일족과 달에서 날아온 루나리아족은 언젠가 해방의 전사가 돌아오고 자유도 되찾을 것이라는 꿈을 꾸었다. 하지만 욕망에 사로잡혀 금단의 힘에 손을 대고 강력한 힘을 얻은 인간은 자신을 신이라 칭하며 금단의 힘이 뿜어내는 불길로 세계를 지배했다. 그로 인해 해수면은 계속하여 상승하였다. 노예들은 해방의 전사와 다시는 만날 수 없음을 또 한 번 깨닫게 된다. 잿더미가 된 세계가 소강상태가 되어 허무만 남았다. 그런데 그때 인간의 의지가 담긴 인간의 의지가 만들어낸 열매가 세상에 등장한다. 그래도 해방의 전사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의 전설을 믿는 노예들, 조이보이와 함께했던 루나리아족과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 자들은 약속의 날을 떠올리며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그들의 염원이 다 해방의 전사가 다시 세계에 나타났다. 또 한 번 종말을 맞는 전쟁이 시작된다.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 자유는 찾아오고 새로운 시대가 왔다. 선조들의 의지를 잇는 자들아, 디라는 이름의 기구한 인생을 사는 자들아, 비극의 노예들아, 너희들은 분명 너희를 웃게 만들어주고 고뇌에서 해방해주는 전사를 반드시 만날 것이다.
이것입니다. 이 벽화는 과거의 탄압의 역사와 좌절한 이들에게 희망찬 미래를 약속하는 내용인 것이죠. 그리고 이 벽화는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프랑키가 콕 집어 말해주죠. 종족 간의 전쟁이 아니라 수많은 종족이 힘을 합쳐 싸우는 것입니다. 즉 화합입니다. 이 화합은 오다가 밀짚모자 일당에게 가장 신경 쓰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밀짚모자 일당과 산하 해적단은 그야말로 화합의 상징이죠. 외모가 달라 상처받고 살아온 슬롭, 악마라 불리는 소녀, 정체불명의 로봇, 박해받아온 어인족, 노예시대에 극심한 탄압을 받던 소인족과 해방의 전사의 전설을 믿는 거인족, 수장족, 족장족까지 말입니다. 즉 화합이란 오다가 밀짚모자 일당과 산하해적단을 구성할 때부터 신경을 쓰던 것이고, 이것은 세계전쟁의 의미로도 확대될 것을 벽화를 통해서도 보여주었죠. 하지만 슬프게도 오다는 이것을 어린이의 꿈 같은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만하는 꿈을 노래하는 만화이고 주인공이 꿈을 노래하는데 특화되어 있는 낭만치사량 만화입니다. 루피는 성인이지만 반드시 이 어린이의 꿈을 가지고 있을 것이 8만% 확실하기에 이 대사를 보며 든 생각은 이전 영상에서 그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추측했던 루피의 마지막 꿈이 정말 그것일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원피스 모든 에피소드의 국룰, 전투 후 파티. 어쩌면 루피의 마지막 꿈은 모든 종족 혹은 서로가 다른 모든 이들이 하나 되어 파티를 여는 것이라고 말이죠. 이 근거로 제가 모든 것이 담겼다고 주장하는 하늘섬에서 서로를 죽이고 싶어 안달나던 이들이 그저 웃고 즐기는 파티를 여는 것을 보며 다시 한번 확신 아닌 확신을 해본답니다. 서로를 갈라치며 혐오가 난무하는 이 시대에 화합하여 자유를 위해 싸우는 어린아이의 꿈 같은 것을 전달하고 싶은 작가의 마음을 이 제목에 담아 여러 개의 조각이 하나로 모여 하나의 평화를 찾아간다는 의미의 원피스라고 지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밤이 너무 길지 않길 마음으로 빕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提督は神や仏が嫌いなわけじゃないよ。ただいつでも一番大切なものを彼は知っている。